있을 거고 이걸 못 찾아서 놀랐.
근데 뭐 사실 그거는 저는 약간 그 그런 이렇게 막 흥미의 마술사 이런 사람 절대 아니어가지고 그 시청자들의 마음을 잘 안다 이렇게 할 수 그냥 저만의 그냥 식이고 방식이어가지고 아, 출연자들을 어 어쨌든 그렇게 몰입시키면은 시청자들도 좋아할 것이다라고 생각하고 접근을 했었고, 네, 재밌게 즐겨주실 수 있을 만큼 네, 어쨌든 네, 그랬습니다. 네.
그 지켜보다 보면 너무 잘해서 너무 이걸 못 찾아서 놀랐어요.
실질적으로 이 미션을 찾아가는 일과는 사실 있었거든요. 저도 그 생각을 하고 사실은 생- 했어요. 근데 그러니까 제가 아까 전에도 섭외를 이런 이유로 했다라고 말씀드렸지만, 근데 생각보다 이용진도 너무 잘하고 김도훈도 너무 잘하고 카리나도 너무 잘하시고 이은지도 너무 잘하고 다 잘해서
전 존박이 빠졌어요. 예.
아니 존박은 당연히 잘할 거라고 생각하시잖아요. <laughs> 존박 없으면 어떻게 했을 뻔했어 막 이러고 있잖아요. <laughs> 근데 그렇지 않았다. 그리고.
작품을 통해서 좀 어떤 모습을 보이고 싶으세요?
어, 일단 제가 되게 비춰지는 이미지로는 되게 무대에서 막 카리스마 있고 이런 이미지가 좀 더 보편적일 수 있는데 되게 막내로서의 이미지, 집에서는 또 막내거든요.
많았죠. 예.
그래서 막내로서의 이미지도 새로 보여드리고 예능을 제가 처음 해보다 보니까 저의 되게 일상생활에서 제 텐션이 어떤지 이런 모습을 만나보기가 팬들도 쉽지 않았을 텐데 이렇게 예능을 함께 하게 돼서 제 진짜의 리액션도 보여드리고 언니 오빠의 케미와도 보여, 케미도 같이 보여드리고 해서 뭔가 그런 새로운 모습들을 많이 예쁘게 봐주셨으면 좋겠습니다.
네, 감사합니다.